어, 일단 여기다가 오늘은 뭐, 뭐 만들어 볼까? 이마트는 좀 이따가. 근데 뭐 만들어 볼까? 여기다는 그냥 평평한 거 만듭시다. 평평한 거를, 잠깐만, 여기 철조망 하고 싶다. 근데 왠지 철조망 좀 하고, 여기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월드 유튜브에 내가 올렸어요. 다 올렸어 내가. 그 월드 좀 빨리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거 좀 시간 짬짬이 내가지고 편집해서 올렸어요. 편집할 거 별로 없긴 했는데 궁금한, 궁금한 사람 가서 보세요. 음, 여기 나무로 나무로 돌로 해야지. 그리고 여긴 어, 이마트? 이마트 만들기, 만들 거예요. 잠깐만요. 이마트 왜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 거야? 지금 여기 손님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좀 애들 놀거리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손님이 너무 많이 나갔어 지금. 여기 두 칸짜리 길 만들고 한 칸짜리 길 만들고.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나갔어요 우리 공원에서. 어, 이거, 이거 만드는데 시간 다 나, 이거 만드는데 사람 다 나갔어 지금. 그 고카트도 만들었는데 고카트 시샤도가 안 타 애들. 여기 다 뉴타입들만 오는 곳이라서 좀 격, 격렬한 것만 타더라고. 어, 어, 겹치기 트레이너 써서 하는 건데요. 월드에서는 그냥, 월드에서는 여기 누르면 겹치기 모드가 있고요. 아, 월드랜다. 오픈 롤코타에선. 음, 그러면 stand-up 짓고 싶은데 stand-up이 또 없네 여긴. 없어 stand-up이 또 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에서 stand-up 있어. 열차가 요거에 stand-up 있거든요. 봐봐요. 이거 stand-up 열차 하면은 흥미도 이 퍼센트 올라가고 격려도 십오 퍼센트 올라가. 이거 합시다. 이거에서 파워 포스, 파워 스타트 해가지고 그 너무 창렬은 아니고 그냥 적당한 창. 아, 이거 그거 해볼까? Switchback 만들어볼까? 여기다가 power start switchback 만들어보자. 너네 보여주고 싶었어 예전부터. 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일단 이거는 어, 여기 시작해서요. 올라가서 어, 아니, 한 칸 더 올라가. 그리고 어, 좀 재밌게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여기서 S자로 간 다음에, 원래는 저렇게 쓰면은 그 수치상 안 좋은데 지금 경력도 약간 높, 높게 만드는 게 목표니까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거 이쁘게 조그맣게 만들어놨는데 다 가리겠네, 이렇게 만들면. 그 다음에 루프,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그리고 홈플러스 너무 시끄러워. 근데 저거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저 몇 시간째 들으니까 <laughs> 몇 시간째 들으니까 멍, 멍해진다. 정신이 멍해지고 있어 지금. 이쪽으로, 어 그리고 어 이쪽으로 해서, 아니야, 이쪽으로 해서 롤코 지을 적에가 난 재밌는데 그 <laughs> 말 내가 뭐 말할 게 없어가지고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롤코 지을 적에. 그래가지고 나중에 올릴 적에 보면은 맨날 편집, 편집해서 올리거든. 할, 할 얘기가 없어가지고 딱히. 이거 stand-up 안 하고, stand-up 하지 말자. 열차 stand-up 하지 말자. 스턴, stand-up 안 해도 경력도 충분히 나올 것 같거든요. 어, 한 칸, 두 칸, 세 칸. 이쪽으로. 그 다음에 내려서, 그리고 다시 이렇게. 여기 길 다 없앨게요. 길 여기 거슬린다. 이따가 다시 만들게. 들어오지 마. 지금 롤러코스터가 굉장히 희한하게 생겼죠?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줄게요. 원래 이게 희한하게 생긴 게 맞아요. 이거 너무 높다. 한 칸만 내리자. 그리고 다시 여기서 S자를 이렇게 어, 겹치기 써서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브레이크를 브레이크 육십사, 사십구, 삼십오, 이십팔. 그리고 S자 하고, 아니, 한 번 더 하자.
그 S자. 이거 블록 브레이크 먹히나? 해볼까 한번? 안 됐던 것 같은데 이, 이 기능 쓰면 안 됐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잠깐만 저장 한번 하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겹치기를 켜줘요 이렇게. 그럼 이어졌죠 지금? 그러면 이쪽에서 커서를 옮길 적, 옮겼을 적에 여기로 가. 그 다음 다시 이렇게 돌아와. 그럼 절로 가죠. 그럼 된 거야. 그 다음에 이건 반대로 지어야 돼요. 요걸 먼저 짓고요. 요거를 이렇게 먼저 짓고, 그 다음에 S자를 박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로 가서 이쪽으로 안 된다 이거. 이게 아니고 순서가 어떻게 되더라? 어, 이게 맞나? 순서가? 요거 이렇게 갔다가 그 다음에 이쪽으로 됐다. 그 다음에 겹치기 다시 껴주고요. 겹치기 안 쓸 적에는 꺼놔야 돼요 항상. 그 다음에 이거 어, 파워 스타트로 해도 되는데 난 체인 리프트 쓸게요. 사실 나는 정거장에서 갑자기 급가속하는 것보다 그 발진, 그 자연스럽게 발진하는 게 더 좋거든. 겹치기 다시 켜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이 너무 짧은데 이거, 이거 충분히 가속 안 되면은 여기 뒤에 더 늘려가지고 늘릴게요. 그리고 입구 출구 자운대 지어놓고 또 테스트 할 거니까. 방송 또 이상해요 지금? 방송 왜 그러지? 잠깐만. 아니 난 인터넷이 왜 그런지 모르겠네 어제부터. 왜 그러지? 어, 그 다음에 체인 리프트 속도를 부스터로 쓸 건데 이거 저 옵션 가서요. 옵션이 아니고 치트 가서 아, 돼 있구나 지금. 그 다음에 이거 색깔 좀 깔끔하게 바꿔놓을게요. 지금 너무 징그러워 색이. 잘 보이게 좀 이렇게 색 바꿔놓을게요. 그 다음에 유선랜이에요. 지금 와이파이 아니야, 유선랜이야. 그 다음에 체인 속도를 꽤 많이 올려요. 한, 어, 한, 한 백구십까지 올려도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테스트, 아, 이거, 이거 아니구나. 일반 모드로 바꿔야 된다, 그러면. 치트 가서요. 어, 모든 운행 모드 보이기 있어요. 요거 하면은, 요거 하면은 이게 모드가 온갖 게 다 생겨요. 근데 이거 막, 이, 저 지금 롤러코스터인데 막 미로 모드 막 이런 거 있죠. 리프트 회전 모드 이런 거. 이런 거 건드리면 안 돼요. 튕겨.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거는 일반 모드예요. 그냥 일반 모드. 일반 모드, 일반, 일반, 일반. 여기 있다, 일반 모드. 아, 근데 안 된다. 일반 모드 하면 열차 한 대밖에 못 굴려. 아니네, 두 대 되네? 되는구나. 테스트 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그럼 다시 뒤로 가는 건데 이거 속도 지금 너무 느려. 조금만 올립시다. 구십사까지 올리자.
다시 발진했다가, 아, 지금 체인이 짧아서 그런가? 체인이 짧네, 체인이. 잠깐만요. 여기, 여기 한 칸 끝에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요것도 체인으로 바꿉시다. 그럼 돼요. 다시 겹쳐지기 켜주고, 그 다음에 제대로 연결됐나 확인해주고, 연결 제대로 됐나 확인해주고, 됐어요. 그 다음에 겹치기 다시 꺼주고, 테스트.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고 뒤로 가요. 뒤로, 뒤로 가는 코스야 이거는 계속. 그러니까 이 롤러코스터는 계속 뒤로 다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만 제로 가는 거야. 잘 됐네요. 그리고 색깔, 색깔은 뭔 색으로 할까? 깔맞춤 할까? 그냥 파란색? 요 지역은 다 파란색으로 깔맞춤 할까? 그 다음에 끝에는 검은색하고, 이렇게 검은색하고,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 얘가 약간 그라데이션 같이 해봐야지. 아니다, 이거 보라색하고, 짙은 보라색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색깔은 진한 파란색. 그라데이션처럼 하자. 수치는, 수치 그냥 너무 평범하네. 너무 평범하니까 지금 트위스터 말고 플로어 기스 합시다. 플로어 기스 하면 수치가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요. 모든 게. 격렬도도 올라가고 흥분도도 올라가. 이건 열차 한 대밖에 안 되네? 상관없어 근데. 색깔 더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색깔, 색깔, 색깔 다 썼나? 일, 이, 삼 다 썼지. 아쉽네. 색깔 여기 또 더 쓰고 싶은데. 그냥 쓰자. 검은색하고 여기는 됐다. 수치가 칠육삼 올라갔어. 괜찮아. 칠육삼. 그리고 다시 닫고요. 왜냐면 입구 출구 옮겨야 되거든. 입구, 어, 뭐야 이거. 아니 왜 고장나, 아, 왜 고장났어 이거. 테스트 중인데 고장났어. 어, 아무나 불러와가지고 여기 수리, 수리하라고 합시다. 잠깐만. 테스트 중에도 가끔 고장나요. 가끔 고장나.
여기도 삼 번으로. 가끔 고장나요, 가끔. 사천오백 명? 언젠가 채우겠지 뭐. 언젠가 채우겠지. 아, 홈플러스 소리 뭐냐면 여기 홈플러스 있거든요. 여기 매장에서 트는 거예요. 매장에서 쓰는 거야, 여기서. 공원 등급 좀 떨어졌네, 그러고 보니까. 공원 등급 좀 떨어졌네? 공원 등급은 왜 떨어졌을까? 쓰레기가 너무 많대, 쓰레기. 여기 쓰레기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 헉, 여기, 여기 난장판이네? 요쪽으로 담당을 좀 돌려주자. 여기 담당, 여기 담당 두 명 놔둡시다, 두 명. 그리고 여기 의자도 다 부서져 있거든, 지금 보니까. 어, 의자 고쳐줍시다. 의자가 하나 부서져 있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그 또 부숴요. 그거 보고 또 화가 나가지고 또 부셔. 그래가지고 이렇게 즉석 뭐 이렇게 빨리빨리 고쳐줘야 돼. 빨리빨리 고쳐줘야 돼. 그리고 빨갱이 있나? 있다, 여기. 집에 가고 싶어. 어, 방금 있었는데. 아, 괜찮아. 공원이 너무 커가지고 애들이 입구까지 가는데 오래 걸려서 그래, 저건. 음, 일단 이거 완성하고 완-, 만들던 건 만들어야 되니까 입구 여기다 하고, 출구 여기다 하고, 그리고 어, 나 유리테마 쓰고 싶은데 유리테마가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 이 맵에 유리테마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쉽다. 음, 휴지통 버그 고쳐진 거야, 이거. 휴지통 버그 고쳐진 판이야. 모노레일도 없어요. 이 맵 운송기구 자체가 없어요. 운송기구가 없어. 아예. 아, 아무것도 없어. 이거 흥할 거니까 되게 좀 길게 합시다. 이거 너무 짧네. 지금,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짧아, 이거. 어, 이렇게 하자. 그리고 유리로 바꿔주고 이걸 바꾸고 엽니다. 아, 맞다. 입구 출구 옮겨도 테스트 다시 갱신해야 돼. 테스트 한번 돌려주고 그 다음 바로 오픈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파란색으로 하는 게 낫겠다. 주색상으로 해주고 여기 칠해줍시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음, 기계 이거, 이거 쓰자. 금속, 금속 부품 쓸게요. 금속 부품. 여기는 이거 다 이렇게 흰색으로 해주고 하나 하고 어, 두 칸, 두 칸, 두 칸, 다 두 칸에. 다 두 칸 하고, 그리고 아, 전 플러스 너무 시끄럽다. 잠깐만 끄자 저거. 잠깐만 딴 거 틉시다. 이거 너무 시끄러워. 어, 잠깐만 딴 거 틀어.
어, 내가 좋아하는 현대적인 스타일 들어야지. 너무 시끄러워서 잠깐만, 잠깐만 딴 거 들을게. 너무 시끄러워 저거. 그리고 덮고 여기 뚜껑 덮고. 지금 겹치기 켜져 있나? 아닌데? 켜져 있는 듯한 느낌이 나지 왜? 여기까지 덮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기둥 있거든요? 기둥 여기다 양쪽에 이렇게 세우고 세우고 삼각형 모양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좀 몰라. 나 지금 별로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짓고 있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여긴 안 되죠. 겹치기 켜주면 돼요. 저거 그 collision 박스 커가지고 그래. 근데 실제로는 안 겹치는 부분이니까 그냥 써도 돼요. 그 다음에 구석구석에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테마 형식으로 그냥 있는 거야. 괜찮다. 이 정도까지만 할까? 기어 안 맞는다고? 어 진짜 이거 안 맞네? 이거 안 맞아. 이거 안 맞아. 작동하는 데는 별 상관없지만 이게 되게 거슬려요. 안 맞는 게 있으면. 여기 맞지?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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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맞아? 오케이 됐어. 되게 사이버틱한 게 완성됐어. 그 다음에 딴 데 갈 거니까 음악 다시 이걸로 바꿔줍시다. 다시 이걸로 바꿔주고, 그리고 철조망 저기까지 해주자. 못 들어가게. 여기까지. 사이버틱해졌어. 다 이렇게 해주고. 큰 것도 안 맞아? 이거 이렇게 돌고. 아 그러네. 이게 안 맞는구나. 예리하군.
아닌데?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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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맞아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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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못 봤어 내가 아까. 요거 해주고. 무슨 초벌구이, <laughs> 초벌구이 아니에요. 무슨 초벌구이야. 돌로 해주자 여긴. 돌 돌 돌 돌. 음, 됐어. 끝. 여긴 끝. 딴 데 가자 이제. 여기 아까 꾸미다 말았거든? 저번에 여기? 여기도 완성해야 돼. 여기는 여기는 어, 이마트 여기다 짓고 싶은데 지금 평지, 이마트 평지 지어야 돼요. 근데 여긴 너무 작아요. 지금 공간이 너무 작아. 여기도 괜찮고 여기, 여기 지어도 되고 여기 지어도 되고. 근데 난 손님을 좀 늘리고 싶어서 지금 손님이 너무 <laughs> 적어져가지고. 원래 이천오백 명 있는 손님이었어요. 근데 저번에 방송할 적에 천 명이 내려갔어. 그러니까 몇 시간이야? 세 시간 방송했는데 손님이 늘어난 게 아니고 손님이 바로 반대로 쭉. 왜 손님이 이쪽엔 없지? 왜 다 저쪽에만 잔뜩 있지? 여기 다 신제품이 없어서 그런가? 일단 여기 평탄화 시키자. 일단은 여기 평탄화 시켜서. 너무 크다 이거. 하나 둘. 나는 평탄화 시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음... 지형 변경 가능하긴 한데 어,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록볼록한 거는 평탄화 시킬 수 있고요. 근데 난 이렇게 산을 통째로 깎고 이런 건 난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면은 좀 그 원래 있는 그게 없잖, 그 원래 있는 거 다 없애버리는 건 난 별로 안 좋아해. 여기 나, 이 나중에 하자. 이 큰 평지에다가 음 맞다, 이것도 꾸미다 말았는데 이 기가코스터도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이거 역사도 안 만들어서 생각해보니까 맞다, 이거부터 만들어야 돼. 미안한데 이거 만들어야 돼 나. 이거 예전에 이거 짓고 안 꾸몄어. 이거부터 해야지. 이거는 그냥 이걸로 깔, 그냥 이걸로 하자. 이거는 기반을 요걸로 하고 어 요걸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안 되면 겹치게 해주면 돼. 잠깐 컬리전만 무시하는 정도는 겹치기 써줘도 돼요. 실제로 뚫고 들어가는 게 아니면은 안 어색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땅 평탄시키고. 홈플러스 그래도 저쪽 안 짓고 지금 좀 안 들리는 쪽, 안 들리는 쪽 짓고 있으니까 좀만 참아요. 저거 브금 넣는 법은 그 뭐야 있어, 넣는 법. 그 검색해봐. 검색하면 나와. 통나무하고 여기는 기, 기가 이렇게 놔야지. 검색하면 나옵니다. 검색하면 되게 첫 번째로 나와. 아, 노란색 별로다. 어, 갈색해야지. 검색하는 게 아니고 여기, 여기 있죠. 그 롤코타 어딨어? 스팀 어디 갔지? 그 롤코타 여기 설치 폴더 있잖아요. 여기 설치 폴더 가서 여기 가서 데이터 폴더 있죠. 여기 가면은 어딨냐? custom 티엑스티 있어. 이거 메모장, 메모장을 열리거든요. 이거 설명서인데 그 음악, 음악 이거 피씨엠 포맷으로 이만 이천오십 헤르츠로 변환하고 웨이브로 변환해가지고 여기다 쳐놓으면 돼. 여기다 해놔야 되는데, 근데 커스텀 일 이거 있죠. 이거랑 이걸로 해야 돼. 이름은 무조건. 근데 두 개밖에 안 돼 동시에. 그러니까 음악 여러 개 쓰고 싶으면은 바꿔서 해야 돼요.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있는 브금을 저걸 기본적으로 있는 브금 갈아치워도 되는데 그건 좀 짜증나고 그렇게 해도 되고 뭐 그건 뭐 너, 너의 선택에 너의 선택대로. 그거는 이거는 회색 할까? 성 테마로 해야지. 성 여기에서 어 이쪽으로. 뭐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내가 언제 그렇게 면박을 줬어? 안 그래 안 그랬어 난. 이거 너무 많다. 중간은 빼자. 중간은 약간 여백의미. 중간은 여백의미. 여백의미. 그 다음에 노래 버린 게 아니고 따로 백업을 해놨어요. 그니까 좀 귀찮아. 그래서 저거 백업, 백업 시키는 게. 하나 둘 셋. 아, 그러면 너가 아, 알았어, 미안해. 너가 너가 뭘 물어봤다고? 롤, 롤러코스터 잘 있는 법? 여기는 창문 하지 말고 십자가로만 해야지. 아니, 이게 아무것도 없는 벽 가려면 일로 가야 되네. 이쪽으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 요거에서 아, 그 다음에 중간 중간 한번 덮자. 중간 지붕 한번 마무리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어, 여기는 이렇게 하고, 아까 그 이거, 이거, 이거 기둥 이용해 가지고 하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요걸로 어, 이걸로 하면 괜찮네. 그 다음에 나무 어딨어? 나무. 나무 가서 다시 이렇게 하고, 저쪽도 기둥 하나 넣자. 기둥을 여기도 버퍼링 이, 있다는 사람이 많은데 왜 그러지? 이쪽으로 음, 저장 좀 하고, 그 다음에 멀쩡하대. 너네들이 문제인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에는 회색 가서 다시 회색으로 가서 열로. 아니, 어제 롤코타 월드를 했어요. 롤코타 월드 했는데 진짜 충격적이었어. 어제 오만 사천 원 내고 샀거든. 내가 오만 사천 원 내고. 근데 되게 충격적이었어. 그 정도, 그러니까 내가 똥게임이라고 소문은 많이 들었는데 진짜 그 정도일 줄은 몰랐다. 어제, 어제 방송 본 사람들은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 거야. 진짜 충격적이야. 아니요, 환불 안 했어요. 환불은 안 했어. 그 다음에 한 칸 더 올리자. 한 칸씩 더 올리고, 음, 다시 요거 가서, 어, 램 십 기가 먹, 램을 십 기가를 먹더라고요. 진짜 충격적이야. 진짜. <laughs> 램. 아, 내가 유튜브에 올렸으니까 나중에 봐요. 그 다음에 또 지붕 덮고, 깨지네 저긴 또. 다 덮고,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뭔가 생각보다 안 멋있네. 지붕을 어떻게 처리해줘야 될까? 성하면 멋있긴 한데 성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일단은 저거 보기 흉하니까 바꾸자. 삐죽삐죽 튀어나온 거 이상하니까. 이거를 고대 로마가 아니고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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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회색으로 하자. 성으로 하자. 그냥 성으로 해야겠어. 하나는 좀 지워야 되네 이거. 성으로, 성으로. 그냥, 그냥 펀즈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 성으로 다 바꾸고. 이게 낫네 훨씬. 성테마가 짓기 쉬워요. 왜냐면은 그 대충 지어도 되게 있어 보여. 대충 아무렇게나 지어도 되게 있어 보여. 근데 여기 홈플러스 노래가 들려가지고 그게 좀 안 어울린다는 그게 문제지. 그래서 내가 지금 성테마 안 지으려고 했던 거야 여기다가. 홈플러스 영향권이거든 여긴. 그리고 끝에 이런 거 해주고, 여기도 이런 거 올리고, 이런 거 해가지고 볼륨감을 올려주면 돼. 볼륨감. 그리고 여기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가리고. 롤코 일 끝났냐고요? 아니요, 그 스팀에서 사요. 씨디 사지 말고. 씨디 사면은 오히려 호환성 때문에 안 돌아가 제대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탑 세우자. 여긴 탑. 여기가 아닌데? 탑을 세우자 이렇게. 어, 멋있다. 이쪽으로 방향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이게 하자. 그 다음에 성벽은 대충 이렇게 조금씩 천장에 이렇게 막 채워주면 돼요. 여기도. 그 다음에 어, 대포 올려주고요. 대포 같은 거 여기다 올려주고 이렇게. 그 다음 표적 같은 것도 뭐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집 올리긴 좀 그렇고, 광산 테마 가서 이런 잡, 이거 오크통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여기다 올려놓으면 안 어색해. 최고의 롤러코스터 인상 저거 계속 봤네요. 우리 최고의 롤러코스터가 되게 많나봐. 잡동사니도 여기다 올려주고. 너무 많다. 성벽으로 한번 성, 성벽 하나 더 세우자.